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천십 년 삼월 고 이 학력평가 십팔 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지금 이 그, 그 근의 위치에 관련된 문제들이 쫙 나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실제로 이제 판별식 대치축 함수값의 관점에서 판축함이라고 선생님이 계속 강조하죠. 예를 들어 생각할 수 있으셔야 돼요. 그리고 거기서 조건이 미세하게 변화되는 것들이 있단 말이야. 사실 이것도 어, 어, 좀 보면 어려운 질문 맞아요. 실제로. 그래서 조금 여기에서 선생님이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기보다는 뭔가 조금 입체적으로 얘네들을 천천히 한번 접근해 볼 테니까 어떻게 하는지 한번 잘 보세요. 자, 이 차 방정식이 있는데 여기서 말해 두 근 중 적어도 하나는 양의 실수. 그냥 적어도 하나는 양수가 된다. 뭐 이런 뜻인 거란 말이야. 자, 들어가는 정수 m의 최소값을 구해라. 이런 얘기인 건데, 자, 그럼 일단 여기에서 이 x제곱 마이너스 이 엠엑스 마이너스 삼 엠 마이너스 팔이다. 지금 요 놈을 우리는 그냥 이 차 함수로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적어도 하나는 양의 실수라고 했단 말이야. 이제 그래프의 관점으로 선생님이 볼 거라는 거야. 그럼 이렇게 돼 있을 때 요 놈이 어떤 거냐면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그림이 되어도 되고 여기서 시작해서 아하 이렇게 있어도 되고 영보다 큰 곳에 교점이 두 개 있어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해서 하나만 있어도 된다 라는 뜻인 거야. 그치? 그러면은 일단은 x축과 두 점에서 만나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첫 번째로 판별식을 쓸 수가 있는데, 판별식이야. 판별식. 그러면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사실 이 문제가 그래도 이제 삼 점짜리인 이유는 딱 이것 때문이에요, 사실. 어차피 우리는 그러면 선생님 그 x축과 두 점에서 만나든지 한 점에서 만나든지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일단은 판별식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까지 가는 거야. 왜? 그 서로 다른 두 근이 아닙니다. 그래서 영보다 크거나 같다로 가는 건데 갔어. 근데 내가 이 식을 딱 봤더니 이 부등식을 풀려고 봤더니 왜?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다. 이 부등식을 풀려고 봤더니 실제로 요 놈이 어? 이걸 가지고서 n값을 구하려고 했더니 n값은 결국 허근이 나와버리고 굳이 식을 쓰자면 이분의 삼의 제곱에다가 자 여기는 사분의 구가 되겠죠. 사, 팔, 삼십이. 구를 빼게 되면 얼마 되는 거야? 사분의 이십삼인가? 네. 어, 무조건 영보다 크게 나와버려. 그러니까 처음에는 영을 기준으로 이런 그림이 되던지 아니면 요 놈이 이렇게 해서 영보다 큰 곳에 두 점에서 만나든지 아니면 음수 하나 영, 뭐 양수를 하나 갖든지 아니면 뭐 영 하나 아니면 양수를 하나 갖든지 적어도 하나의 양수만 가지면 되는 거기 때문에 딱 핵심은 뭐냐면 이곳에 교점이 있으면 된다. 그냥 영보다 큰 곳에.
그냥 그게 다거든. 그래서 일단은 교점이 존재해야 되기 때문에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를 썼는데 그 판별식이 이미 영보다 큰 게 나와버린 거야. 그러면 이 말은 무슨 얘기냐? 이미 이 x축과 교점이 두 개가 생겨버린다는 거예요. 그렇잖아. 그럼 여기서 선생님, 만약에 교점이 두 개가 생기지 않았다면 어떻게 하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영보다 크거나 같다로 해서 n값의 범위를 구하면 되는데 여기서 n값의 범위를 구할 필요도 없이 모든 m에 대해서 일단은 교점이 두 개가 존재해버린 상황이 됐다는 거야. 일단 그거야, 그 얘기야. 그러면 어, 무조건 두 점 있는 거고, 그럼 이곳에 선생님 교점이 있으려면 그냥 영에 대응되는 함수값, 영에 대응되는 함수값, 음수만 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 알겠지? 왜냐면 여기선 이거야. 맘바라밤밤밤. 그냥 영에 대응되는 함수값이 음수도 되지만 양수여도 되거든요. 왜? x축 이 x 양수인 곳에 교점 두 개 있고 교점 하나 있을 때는 영보다 작은 거지만 영보다 클 때는 교점 두 개 있는 거니까 이것도 될 수도 있는 거잖아. 그래서 선생님이 처음에 얘기했지. 판별식 대칭축 함수값으로 얘기했는데 그거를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야. 대칭축은 어차피 m인데 우리는 이 대칭축이 영보다 작거나 같은 곳에 만약에 있잖아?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러면은 요 놈이 이런 그림이 되면 안 되잖아. 그래서 딱 이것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세 번째 요 놈에 대응되는 함수값, 영에 대응되는 함수값. 딱 이렇게. 대칭축이 이곳에 있을 때는 영에 대응되는 함수값이 뭐 영 집어넣어. 마이너스 삼 엠, 마이너스 팔. 요 놈이 영보다 어떤 곳에? 작은 곳에 있으면 되는 거야. 됐지? 그래서 그러면 선생님 여기서 m은 얘를 넘기고 그럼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팔보다 크다가 나오네요. 아, 그러면 대칭축이 영보다 작은 곳에 있을 때는 작을 때는 작은, 작거나 같은 곳에 있을 때는 m값이 마이너스 삼분의 팔 그래야지만 여기 교점이 생기는 거죠. 함수값이 음수가 돼야지만. 선생님이 입체적으로 간다 그랬어. 이 설명이 복잡하게 느낄 수는 있는데 굉장히 분석적인 접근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조건들은 문제마다 엄청 다양할 수 있어. 그래서 여기에서 뿌리를 뽑으려고 선생님이 하는 거야. 그러니까 왜 이렇게 복잡하게 설명이 있다는 생각하면 안 된다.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된다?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선생님 그러면요, 여기에서 m값이 영보다 클 때 그럼 그림은 어떤 그림인데? 그럼 이런 그림이겠지. 대칭축이 영보다 큰 곳에 있을 때 굳이 말하자면 뭐 영일 때는 이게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 이제 여기까지 포함해버렸으니까 그럼 영보다 클 때는 어떻게 되느냐? 이미 교점 존재하잖아. 교점 두 개 존재한대잖아. 그러면 그때는 양수근이 두 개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냥 아 이것도 되고 요 놈도 되는구나 로 끝나는 거야. 그래서 m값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마이너스 삼분의 팔보다 크다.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 아셨지? 자, 그래서 그냥 마이너스 삼분의 팔인 거니까 얘는 마이너스 뭐 이 점 얼마가 돼가지고 정수 그 m의 최소값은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고 제곱하게 되면 사가 된다. 라는 얘기야. 이 얘기야 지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를 그냥 이거지. 대칭축이 영보다 작거나 같은 곳에 있을 때 하고 이렇게 있을 때 뭘 쓴 거야? 자, 쏘리. 이렇게 있을 때 하고 이렇게 하고로 나눠서 생각해줘야 된다. 이것이 문제를 입체적으로 분석하면서 푸는 방식이에요. 알겠지? 자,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해설을 보시게 되면 여사건으로 문제를 푼 것도 있어. 물론 이제 사실 여사건이 선생님이 봐도 간단하거든요. 근데 다른 문제에 활용할 수 있는 풀이법은 사실 아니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판별식 대칭축 함수값의 관점에서 이 그래프를 이런 형태로서 생각하는 것이 훨씬 더 좋은 풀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복잡하겠지만 엄청 여러분들이 문제 풀면서 아, 이렇게 생각하니까 변형돼도 문제가 풀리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선생님이 설명한 것처럼. 아셨지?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